TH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대한민국에서 최신 자동차와 미래형 차량, 그리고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혁신적인 이동수단들을 리뷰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에 등장한 블랙 컬러의 하이퍼 트레일러 트럭으로 무려 770마력이라는 엄청난 출력을 자랑하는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일반적인 트럭의 개념을 뛰어넘어 슈퍼카급의 성능과 대형 화물차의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차량은 상용차와 하이퍼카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트럭의 가장 큰 특징은 단연 엔진 성능입니다. 770마력이라는 수치는 웬만한 슈퍼카나 하이퍼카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수준으로 무거운 트레일러를 끌면서도 엄청난 가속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최첨단 터보차저 시스템과 고성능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있습니다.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고속 주행과 저속 토크 모두에서 탁월한 힘을 전달합니다. 덕분에 고속도로에서의 추월이나 언덕길에서의 화물 견인에서도 끊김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블랙 컬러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시작합니다. 공격적인 전면부 라인과 공기역학적 디자인 요소들이 결합되어 거대한 덩치를 가졌음에도 날렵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야간 주행에서 뛰어난 시야를 확보하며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트레일러 부분까지 이어지는 유려한 곡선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 연비 효율성까지 높여줍니다. 단순히 강력한 힘만이 아니라 효율과 디자인까지 고려한 점에서 이 차량의 독창성이 드러납니다. 실내 공간은 럭셔리 세단을 능가할 정도의 편의성과 첨단 기능들로 가득합니다. 운전석은 풀 디지털 콕핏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과 함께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은 내비게이션과 엔터테인먼트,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음성 명령으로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과 메모리폼 소재로 만들어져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승용차 못지않은 안락함을 제공하는 점은 운전자뿐 아니라 동승자에게도 큰 장점이 됩니다. 안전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2026 하이퍼 트레일러 트럭은 첨단 레이더와 라이다 센서를 활용한 자율주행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트레일러와 본체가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덕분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액티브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화물 손상 위험을 크게 줄였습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 덕분에 연료 소비를 크게 줄였으며 전기 모드로만 일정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트럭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도 엄청난 출력을 발휘한다는 점에서 상업적 활용뿐 아니라 친환경 미래 운송 수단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 주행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 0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이 불과 몇 초에 불과하며 거대한 트레일러를 연결한 상태에서도 가속 성능에 전혀 손색이 없었습니다. 이는 기존 트럭들이 제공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으로 물류 산업의 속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고속 주행 중에도 소음이 크게 줄어들어 조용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 블랙 하이퍼 트레일러 트럭은 단순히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상용차가 아니라 성능과 디자인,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갖춘 새로운 이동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 물류 산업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으며 트럭 운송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평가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와 같은 특별한 차량과 혁신적인 모빌리티 소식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TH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에서 전하는 가장 최신의 자동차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